안녕하세요. 김주사 TV입니다. 오늘은 공무원이 성비위를 저지르면 어떤 처벌을 받을까 하는 주제를 가지고 공무원 징계에 관련된 전반적인 것을 가지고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오늘 봐야 될 내용은 그동안에 공무원 성 관련된 것뿐만 아니라 징계 관련된 언론 보도가 어떻게 되고 있고 징계 제도는 또 어떻고 징계의 종류, 또 징계를 받게 되면 징계위원회가 있습니다. 그 징계위원회의 종류와 관할, 비위를 저지르면 그에 따른 징계 기준이 또 있어요. 그래서 성 관련된 징계 기준을 좀 살펴보고요. 2020년도 징계 종류별 비위 통계를 국가직 공무원과 지방직 공무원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고요. 또 징계를 받으면 보수들이 많이 삭감이 됩니다. 그 삭감이 징계에 따라서 어떻게 삭감이 되는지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징계 관련된 언론 보도인데요. 가장 최근 일입니다. 2021년 12월 15일, 얼마 안 됐죠. 머니투데이에서 술 취한 여직원을 성추행했다. 금천구청 공무원이. 그래서 징역 7년을 구형받았다. 아직 재판 중입니다. 근데 여기에 관련된 사람이 세 사람인데, 한 사람은 3년, 한 사람은 5년, 한 사람은 7년 이렇게 구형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2021년 5월 달인데요. 뒷돈 공무원 이렇게 해가지고 4천만 원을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4천만 원 전액을 추징을 하고 또 파면까지 당하고 추가로 4천만 원을 징계 부과금까지 이렇게 받았습니다. 세 번째는 두 번이나 술 먹고 운전대를 잡은 공무원이 벌금으로 2천만 원을 받았어요. 거기에 덧붙여서 8급에서 9급으로 강등까지 됐습니다. 심각하죠. 그 다음에 라면 갑질 논란 충북 소방공무원이 강등해서 정직으로 감경도 받았다. 그러니까 징계가 더 강하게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감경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징계제도인데요. 한마디로 공무원이 잘못하면 그거에 따른 제재를 가하는 행정상 제재를 가하는 게 징계입니다. 징계 대상은 정무직 공무원을 제외한 모든 공무원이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징계 사유는 국가공무원법, 그에 따라서 명령을 위반한 경우, 직무상 의무를 위반하거나 직무를 태만히 할 때, 직무 내외를 불문하고 체면 또는 위신을 손상하는 행위를 할 때, 이럴 때 징계를 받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징계의 종류인데요. 공무원 징계령에 보면은 중징계가 있고 경징계가 있습니다. 중징계는 파면, 해임, 강등, 정직이 있고요. 경징계는 감봉과 견책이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견책은 좀 아리송하죠. 견책은 한마디로 말해서 뭐 그냥 일반인들이 얘기하는 시말서를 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자, 징계부과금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앞전에 나왔죠. 징계부과금을 뒷돈으로 4천만 원을 받았는데 징계부과금을 추가로 4천만 원을 더 이렇게 받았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 얘기는 금품을 수수하면은 그 수수한 금액의 최대 5배까지 추가로 부과를 하는 게 징계부과금입니다. 굉장히 셉니다. 예를 들어서 4천만 원 받았다. 그러면 최대 5배니까 얼마죠? 2억까지 징계부과금을 부과할 수 있다. 그런 내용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징계위원회의 종류인데요. 중앙징계위원회가 있고 보통징계위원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앙징계위원회는 고위공무원단, 그 다음에 5급 이상 공무원, 이 징계사건에 대해서는 중앙징계위원회에서 징계를 한다. 그 얘기고, 중앙행정기관 본부 소속 6급 이하 공무원 중에서 중징계 사건에 대해서는 또 중앙징계위원회에서 징계를 한다. 그 다음에 공사급 이상의 외무공무원, 경무관급 이상의 경찰공무원, 소방중감 이상의 소방공무원들이 여기에 해당된다. 그 얘기고, 6급 이하 공무원들은 보통 징계위원회에서 징계를 내린다. 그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법감, 검사, 경찰, 소방 뭐 밑에 나와 있는 것들은요, 별도로 설치된 징계위원회를 구성해서 운영을 하고 있다. 그런 내용입니다. 이건 인사혁신처 홈페이지에 자세히 나와 있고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비위 유형에 따라서 징계 기준이 있는데요. 굉장히 많습니다. 그 징계 기준이 전 포괄적으로 나와 있는 게 있고, 초과근무하고 여비를 부당으로 수령하면 그에 따른 징계 기준도 있고, 청렴 의무를 위반한 경우 성비위 관련된 기준, 또 음주운전에 관련된 기준, 또 징계부과금 앞전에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비위 행위자와 감독자에 대한 문책 기준도 별도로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징계의 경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위 유형에 따라서 징계 기준이 있다, 그런 얘기고요. 여기서 성 관련 비위 징계 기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비위 유형 및 좌측에 쭉 나와 있고요. 비위 정도 및 과실 여부에 따라서 징계의 뭐 중징계냐 경징계냐 이렇게 차이가 나눠집니다. 그래서 성폭력 범죄인 경우에 이렇게 밑에 쭉 나와 있죠. 미성년자 또는 장애인을 대상으로 성폭력 범죄를 일으키면 비위 정도가 심하고 고의가 있는 경우는 파면, 비위 정도가 약하고 경과실인 경우는 강등까지 된다. 그런 얘기고요. 업무상 유력에 의한 성폭력 범죄는 파면에서 강등하고 정직까지 가능하다. 그 다음에 공연 음란행위, 통신매체를 위한 음란행위, 카메라 등을 이용한 촬영행위 등은 크게는 파면에서 감봉까지 이렇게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양성평등기본법에 따라서 성희롱을 하면 파면에서 감봉, 견책까지 이렇게 징계를 받을 수 있다. 그런 얘기고요. 성매매 알선에 관련되는 거는 파면 해임에서 견책까지 이렇게 징계를 받을 수 있다. 그런 내용입니다. 2020년도에 징계 종류별 비위 통계입니다. 국가공무원에 해당되는 경우인데요. 총 2020년도에 2032명이 징계를 받았습니다. 이거는 인사혁신처 홈페이지에서 참고를 한 건데요. 여기 보면은 성실 위반 의무가 514건으로 가장 많고, 두 번째네요. 품위 유지 의무를 위반했다. 공무원이 품위를 위반했다. 그 얘기죠. 1308건이나 됩니다. 거의 50%가 넘습니다. 60% 가까이 되네요. 자, 여기서 보면 파면, 해임, 강등, 정직, 감봉, 견책이 있는데 가장 많은 게 견책, 그 다음에 뭐 정직, 감봉이 이렇게 있네요. 이건 국가직 공무원에 해당되는 거고요.
이건 지방자치단체 공무원에 해당됩니다. 현원이 29만 명 정도 되는데 약 1432명이 징계를 받았다. 그 중에 견책이 530명, 그 다음에 정직 감봉이 400에서 340여 명 정도가 이 그 징계 종류별로 보면은 견책, 정직, 감봉은 국가직이나 지방직이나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비율이 그렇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징계 유형별로 보면 1432명 중에 복무 규정을 위반했다 128명, 품위를 손상했다 857명 정도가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징계를 받으면 공무원들 보수가 삭감이 됩니다. 어떻게 삭감이 되는지 보면, 자, 강등을 당했다. 강등이라는 건 뭐죠? 7급에서 8급으로 또는 8급에서 9급으로 이렇게 강등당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그러면 3개월 동안 보수를 전액 삭감한다. 전액 감한다. 그 얘기고요. 정직인 경우에는 보수를 전액 감한다. 그 다음에 감봉은 전액 감한다. 뭐 감봉 3개월, 감봉 뭐 몇 개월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전액 감한다. 그런 얘기고요. 직위해제 얘는 30에서 80% 정도만 지급한다. 어떤 사건이 성비 관련된 사건이 일어나면 대체적으로 직위해제를 시켜놓고 수사나 뭐 징계를 합니다. 징계는 보통 수사가 끝나고 난 다음에 그때 징계를 내립니다. 왜냐하면 수사 과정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그 결과를 보고 보통은 그 다음에 징계위원회를 열어서 징계를 내립니다. 자, 직위해제, 뭐 앞전에 말씀을 드렸죠. 직위해제 같은 경우는 30에서 80% 지급을 한다고. 그래서 직위해제에 대한 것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직무수행 능력이 부족하거나 근무 성적이 극히 나쁜 자. 다시 말해 직무수행이 부족하고 근무 성적이 나쁘면 직위해제를 당할 수 있다. 그런 얘기죠. 그럴 때문은 봉급의 80%만 지급한다. 그 얘기고요. 고위공무원단에 속하는 일반직 공무원으로서 적격심사를 요구받은 자. 여기서 적격심사는 이 관련 법에 따라서 나와 있는데요. 이거는 봉급의 70%만 준다. 뒤에 잠깐 살펴보면요. 적격심사는 국가공무원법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고위공무원단에 속하는 일반직 공무원으로서 적격 여부에 대한 심사를 받아야 한다. 근데 여기 보면 근무 성적 평정에서 최하위 등급 평적을 총 2년 이상 받은 경우, 대통령으로 정한 정당한 사유 없이 직위를 부여받지 못한 기간이 총 1년에 이를 때, 또 근무 성적 평정 최하위 등급을 1년 이상 받은 사실이 있는 경우, 뭐 이런 경우들이 적격심사를 받습니다. 이럴 경우에도 봉급의 70%만 준다, 그 얘기고요. 자, 직위해제 일로부터 3개월이 지나도록 직위를 받지 못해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이후에 3개월이 지난 후의 기간 중에는 봉급의 40%만 지급한다. 그러니까 3개월 지났는데도 아직 직위를 부여받지 못했다. 그러면 40%만 지급한다. 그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직위해제별도 3개월이 지나도 부여받지 못한 경우에 그 3개월이 지난 경우에는 봉급의 30%만 지급한다. 이건 고위공무원이고요. 밑에는 일반 기타 사유입니다. 그래서 봉급의 50%만 지급한다. 그 얘기고요. 이거는 2021년 공무원 보수 등의 업무 지침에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공무원들이 그 비위를 저지르면 어떤 징계를 받고 또 징계에 따른 보수를 얼마나 감액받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